잠시 후 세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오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
터미널 사거리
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
터미널 사거리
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아이씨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.
고창 서해안 고속도로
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아이씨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.
고창 서해안 고속도로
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 삼백 미터 앞 아이씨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.
고창 서해안 고속도로
잠시 후 직진 방향 입구로 진입하세요.
서해안 고속도로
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
고창
이어서 사백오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 킬로미터 앞 제이씨에서
고창, 고창 담양간 고속도로, 순천, 남고창, 호남 고속도로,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고창 담양 고속도로,
진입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제이씨에서
고창, 고창 담양간 고속도로, 순천, 남고창, 호남 고속도로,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제이씨에서
고창, 고창 담양간 고속도로, 순천, 남고창, 호남 고속도로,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고창 담양 고속도로,
진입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고창 담양 고속도로,
진입입니다. 삼십오 점 육 킬로미터 앞 까지 직진입니다.
담양 제이씨,
현재 주행도로는
고창 담양 고속도로.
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이 킬로미터 앞 제이씨에서
담양, 함양, 담양, 광주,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
광주대구 고속도로
진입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제이씨에서
담양, 함양, 담양, 광주,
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.
광주대구 고속도로.
진입입니다.
삼 점 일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. 현재 주행도로는
광주대구 고속도로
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 이 킬로미터 앞 아이씨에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담양, 담양,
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아이씨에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담양, 담양,
육백 미터 앞 아이씨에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담양, 담양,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
담양,
요금은 이천팔백 원입니다. 팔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에서
발룡 삼거리, 금성, 담양안전체험교육장, 메타세쿼이아랜드,
방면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에서
발룡 삼거리, 금성, 담양안전체험교육장, 메타세쿼이아랜드,
방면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에서
발룡 삼거리, 금성, 담양안전체험교육장, 메타세쿼이아랜드,
방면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에서
발룡 삼거리, 금성, 담양안전체험교육장, 메타세쿼이아랜드,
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오 개 회전.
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오 개 회전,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
오 개 회전,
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아홉 시 방향 출구입니다.
남촌,
이어서 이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아홉 시 방향 출구입니다.
남촌,
이어서 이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아홉 시 방향 출구입니다.
남촌.
이어서 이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아홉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삼십 미터 앞 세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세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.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